이번에 배울 거는 마름모. 마름모. 자, 우선 마름모의 정의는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. 이게 마름모의 정의야. 모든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하고요. 마름모의 성질은 두 대각선이 서로를 뭐한다? 수직 2등분한다. 선생님이 왜 수직이라는 것만 크게 했냐면 마름모의 정의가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기 때문에 곧 마름모도 뭐의 일종이다? 평행사변형의 한 종류야. 얘도 직사각형처럼 평행사변형의 한 종류이다 보니까 왜? 모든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도 어떻게 해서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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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같으면 이렇게 대변 서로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 같은 사각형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잖아. 그래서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모두 다 갖고 있다고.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에서 두 대각선이 서로를 뭐하고 있어? 2등분한다. 요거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이고요. 마름모는 수직 2등분한다 라는 거야. 자, 그럼 마름모의 성질을 증명하기 위해서 자, 이렇게 돼 있는 A, B, C, D. 자, 마름모의 정의가 네 변의 길이 같으니까 이렇게 같다라는 거 조건이 되고요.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2등분한다. 자, 두 대각선이 만나는 점을 O라고 하자. 그럼 삼각형이 생길 건데 기본적으로 BO하고 OD의 길이와 AO와 OC의 길이는 같은 거야. 왜? ABCD는 평행 사변형이기 때문에. 그러면 삼각형 ABO와 삼각형 ADO에서 순서 잘 지켜. ABO, ADO에서 첫 번째 AB하고 AD가 같고요. 두 번째는 BO하고 DO, 세 번째 AO는 공통이 되는 거야. 자, BO하고 DO가 같은 이유는 왜 그렇다 그랬어? 사각형 ABCD가 무슨 사각형이니까? 평행사변형이니까 그렇다는 얘기고, 얘는 마름모의 정의였지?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다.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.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된다. 삼각형 ABO하고 삼각형 ADO는 SSS 합동이 되는 거지. 그러다 보면 각 AOB라는 각하고 각 AOD라는 이 두 각이 같게 돼. 어떤 각이냐면 요각하고 요각이 같게 된단 말이야. 근데 두 각을 더했을 때 전체가 180도다 보니까 각각이 몇 도가 되는 거야? 90도. 결과적으로 우리는 AO라는 애하고 BD가 수직이다. 그래서 결국 마름모에선 두 대각선이 만났을 때 서로를 수직 2등분한다 라는 성질을 가질 거고요. 합동이다 보니까 여기다 하나 더 추가를 할게. 선생님이 요각을 동글뱅이, 합동이니까 여기도 동글, 여기를 X, X. 근데 여기 90도다 보니까 오호, 마름모에서 동글하고 X를 더했을 때 몇 도가 된다? 90도가 된다. 이것도 나중에 많이 쓰여요. 자, 이게 마름모의 성질 증명을 한 거고요. 자, 네 번째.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는 조건, 그냥 사각형이 아니고 얘들아 그냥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가 되는 조건은 첫 번째, 그냥 사각형에서 모든 변의 길이 같은 사각형이면 마름모라고 할 수 있는데 평행사변형에서는 이렇게 표현한다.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어떻다? 같다 라고 보통 표현해. 왜? 자, 평행사변형 A, B, C, D에서 AB하고 DC는 같고 AD하고 BC가 같은데 이웃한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자동적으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지기 때문에 마름모라고 할 수 있겠다라는 거지. 주의할 점은 얘들아, 어떤 사각형에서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다라고 해서 꼭 마름모는 아닐 수도 있어. 그치? 뭐 예를 들어서 이웃한다고 해서 무조건 사각형에서 선생님이 A, B, C 뭐 이런 식으로 갖다 놔서 이거랑 이거 같다고 해가지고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다 해서 이 사각형이 마름모라고 할 수는 없는 거지. 평행사변형에서야 얘들아. 평행사변형에서. 자, 두 번째는 어떤 거? 지금은 이제 정의에 관한 거였다면 두 번째는 성질에 관한 거. 대각선이 수직 2등분 된다면 그 평행사변형은 뭐라고 할 수도 있다? 마름모다라고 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고요. 자, 요거랑 같은 표현 아까 저기에 본 것처럼 얘가 90도라고 주어져도 되지만 요각하고 요각의 합이 90도다 라고 했을 때도 대각선이 수직 2등분한다 라는 조건하고 같다라는 거 알아두고요. 다섯 번째 포함관계는 사각형이 가장 크고 사각형 안에 평행사변형, 평행사변형 안에 마름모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포함된다 라는 거.
자, 그래서 평사이면, 평행사변형이면 마름모이다. 근데 거꾸로 마름모이면 평사이다. 평행사변형이다. 포함관계 때문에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지만 평행사변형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마름모는 아닌 거지. 요거까지 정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.